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스템 반도체 설계 전공 트랙에 대해 설명드릴 전자공학부 이성태입니다. 시스템 반도체 설계 전공 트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교육 목적 및 목표에 대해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교육기관 수행 능력과 마지막으로 교육 수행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교육 목적 및 목표인데요. 기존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상대적으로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는 이제 부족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성에서도 이제 시스템 반도체 분야를 많이 키우려고 하고, 그리고 중견기업 기업들 이상에서도 시스템 반도체 분야를 최근에 많이 키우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을 이제 기업으로 취업이 되었을 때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학생들이 회사에 적합한 전공 업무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해서 이제 실제 실무 현장에서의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시스템 반도체 분야의 우수인재 양성을 위해서 교육과정 개발 및 인력 양성 방식의 문제 해결을 위해 시스템 반도체 설계 트랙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기업에서 이러한 수요가 많이 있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정부 정책에서도 이제 시스템 반도체 분야를 육성하기 위해서 많은 과제와 프로젝트들이 제안되었습니다. 특히 저희 가천대학교는 이제 판교 주변에 다수의 fabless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산학 연계를 통해서 이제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교육과정을 설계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교육과정을 진행함에 있어서 이제 실무 중심의 교육을 진행하려 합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교수와 기업의 실무자가 교육에 공동으로 참여하여서 이제 기업의 실무자분께서 이제 교과목을 가르치실 때 실제 실무에서 일어나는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교육 부분을 실질적으로 맡아주실 예정입니다. 또한 산학 R&D 프로젝트 기반 교육을 3학년 2학기와 3학년 2학기 P학기와 4학년 1학기 두 학기에 걸쳐 진행함으로써 이제 기업의 현장 실습에 이제 즉시 투입 가능한 실무 역량을 기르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 개발을 위해서 저희는 기존의 팹리스 아카데미에서 이미 시스템 반도체 설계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고, 또한 이제 반도체 설계 사업 이제 수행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이제 신식 이제 설계 툴들과 설계 실습실들을 구축 완료하였기 때문에 실무 중심의 교육 과정을 개발하는 데 있어 이미 준비가 완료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 교육기관의 수행 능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시스템 반도체 설계 트랙에 참여하시는 교수님들은 이제 조성모 교수님께서는 성남시 반도체 설계 fabless 사업 단장이시고 이제 성남시에 있는 다수의 그 fabless 기업들과 과제 및 프로젝트를 다수 성공적으로 진행하셨고 또한 지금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김종석, 김태경, 서민재 교수님께서는 SK 하이닉스와 삼성에서 다년간의 시스템 반도체 설계 업무를 수행하셔서 경험이 풍부하십니다. 또한 저 역시 이제 조지아텍에서 반도체 설계 연구를 지속하였기 때문에 이제 현장 경험과 연구 경험이 풍부한 교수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 기관의 다른 우수성으로는 기존의 팹리스 아카데미에서 이제 현재 시스템 반도체 설계를 이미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 설계 실습실과 설계 툴들을 이미 구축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반도체 인프라 구축 사업을 통해서 이제 장비들도 다 최신으로 바꾸었기 때문에 이제 설계 과정에 필요한 이제 소자 설계부터 반도체 이제 소자 기본까지 반도체 전반적인 부분들을 심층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러한 장비들도 이미 구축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가 성남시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성남시 주변에 이제 팹리스 기업들이 전국에서 이제 47%가 무려 성남시 주변에 그 팹리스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무려 유관협력 기업 66개를 갖고 있고, 그 중에서 이제 9개가 저희와 이제 참여 기업을 통해서 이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설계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들과 같이 이제 G스퀘어라는 산학 프로젝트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한 현장 실습도 이 9개 참여 기업들에 직접 가서 학생들이 현장 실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또한 저희는 이제 실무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교과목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팹리스 설계 기업들의 설문조사를 직접 받아서 이제 어떠한 부분들이 이제 기업에서 필요한 요구사항들인지를 조사를 하여서 그러한 요구사항들을 이제 교과목에 직접적으로 반영을 할 예정이고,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교육 수행 계획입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희 성남시에는 팹리스 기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66개 유관 협력 기업이 있고 또한 그 중에 9개의 참여 기업이 직접적으로 이 시스템 반도체 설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기업들은 인공지능 또는 이제 차량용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 이제 우수한 성과 및 성장 가능성을 가진 기업으로서 이제 어보브 반도체를 포함하여 9개의 기업이 G스퀘어에 참여하고 있고, 또한 저희는 이제 산학협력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GSSD 운영위원회와 GSSD 성과 발표회 등을 통해서 이제 산학협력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참여 기업 확대를 위해서 저희는 또한 이제 운영위원회를 중심으로 이제 성남시 기업들과 협력을 하여서 참여 기업을 기존의 9개에서 점차적으로 늘려갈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학생분들이 단순히 이제 수업만 듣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제 장학금과 프로젝트 포상금을 이제 계획하였습니다. 장학금의 경우는 이제 50명의 학생에게 최대 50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제 성과에 따라서 이제 40만 원부터 이제 10만 원까지의 차등 장학금을 이제 매 학기 지급할 예정이고요. 또한 이제 프로젝트 포상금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3학년 2학기 뒤에 있는 이제 3학년 P학기에 피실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그때 그리고 그 4학년 그 뒤에 4학년 1학기에는 이제 현장 미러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요. 그때 이제 우수한 팀에게는 이제 세 팀에게 포상을 지급합니다. 그때는 이제 최대 150만 원까지 포상금을 지급함으로써 학생들이 이제 이 실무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저희 이제 교육과정 운영 계획인데요. 2학년 과목까지가 이제 맨 아래에 보이시는 이제 기초 공통 과목이고, 그리고 2에서 3학년까지의 기초 전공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 후에 이제 C-STEP, P-STEP, I-STEP 과목들이 있는데요. C-STEP 과목들은 코어 과목이라고 해서 저희가 시스템 반도체 설계에 꼭 필요한 과목 9개를 선정하여서 이 과목들은 이제 이제 개발하고 있고, 그리고 이미 개발이 완료된 과목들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P-STEP 과목은 피실무 프로젝트와 현장 미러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이제 피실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업의 프로젝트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제 문제를 분석한 후에 저희가 제안서를 작성하는 그런 수업입니다. 그리고 현장 미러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4학년 1학기에 진행이 되는데, 그 수업에서는 이제 기업 프로젝트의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을 해보는 수업입니다.
다음으로 최종적으로 4학년 2학기에는 G 팔롬이라고 해서 이제 현장 기업에 직접 가서 현장 실습을 해보는 과목이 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인턴십과 같은 과목이어서 이제 iStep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과목들 중에서 이제 필수적으로 21학점 이수를 할 경우 시스템 반도체 전공 트랙 이수증을 수여합니다. 21학점을 수여하는 조건 중에 이제 기초 전공에서 12학점 이상을 들으셔야 하고, 그리고 시스템에서 한 개의 트랙에서 6학점 이상 들으셔야 합니다. 아까 시스템에서 이제 지금 3개의 트랙이 있는데 3개의 트랙당 3과목씩이 있어서 총 9과목인데요. 이 중에서 이제 한 개의 트랙을 이수하고 싶으시면은 예를 들어 아날로그 시스템 트랙, 저 중에서는 반드시 2과목 이상을 들으셔야 이제 아날로그 시스템 트랙 전공 이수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C-STEP에서는 한 개 트랙당 반드시 6학점 이상을 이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P-STEP의 경우는 아까 피실무 프로젝트와 현장 미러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는 3학점 이상 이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 이제 최소 이수학점이 21학점이 되는데, 이제 마지막에 있는 iStep에 이제 G-팔롬이라고 해서 이제 현장 실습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참여 기관인 이제 9개 회사에 직접 가서 현장 실습을 하는 것인데, 이 과목을 이수하게 되면은 수강 학점, 이제 이수 학점을 이제 6학점까지 인정을 해드림으로써 이 과목에 이제 참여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네, 이제 저희의 그 교과목 트랙인데요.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3학년 1학기까지는 기초 공통과 기초 전공을 이수를 하시고, 이제 3학년 2학기 때는 코어 과목 1을 이제 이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3학년 2학기 P 프로젝트에서는 이제 피실무 프로젝트를 이수하시고, 4학년 1학기 때는 코어 과목 2와 이제 현장 미러 프로젝트가 개설이 됩니다. 그리고 4학년 2학기 때는 이제 마지막으로 G 팔로미와 코어 과목 3이 이제 개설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저희 과에서 전자공학부에서 이 트랙을 운영 중인데, 전자공학부와 차세대 반도체 전공에서 이 트랙을 운영 중인데, 코어 과목 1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교수님들과의 협의를 통해서 3학년 2학기에 개설을 할지, 혹은 이제 4학년 2학기 또는 4학년 1학기에 개설을 할지 이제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3학년 2학기에 그러면 아마 다음 학기에 개설이 되겠죠. 코어 과목 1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코어 과목 1을 반드시 들어주셔야 이제 이 부처 협업, 아니 이 시스템 반도체 설계 전공 트랙에 있는 피실무 프로젝트를 이수할 조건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